가나 초콜릿 먹방 시작할 건데 기분이 어떠세요?
너무 좋아요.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.
가나 사람이니까.
아이스크림 먹자. 여기는 옥동자.
여러분 보이시죠?
유익 광고 아니면
아, 맛있겠다. 어때요?
가나 맛 같아.
<laughs> 가나 맛이 같아?
고향 맛. 헐. 오버하지 마.
너무 좋아.
초콜릿 들어가는 아이스크림 같아. 맛있죠? 우리 고향 맛 같아.
<laughs> 고향 맛이 같아요?
딱 가나 카카오. 당연히 가나잖아요.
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
당연히 신기하죠.
우유까지도 있어요?
<laughs> 다 있어요.
대박!
다이소처럼. 헐.
대박! 어떠세요?
그냥 초코 우유 같은데?
다른 우유보다 뭔가 느낌이 들어요. 왜 다 먹는 거예요, 이삭?
응?
그렇게 맛있어요?
아, 맛있지. 애국심 있으니까, 가나 이름 있으니까 다 먹어야 돼, 그쵸? 초코바.
가나 초코바까지? 와, 진짜
맛있어. 아, 너무 달아 이거.
기분이 너무 좋아요.
좋을 수밖에 없잖아. 끝나면은 가나 애국자 부르자. 애국심 보여줘야 되죠.
<laughs> 야.
<laughs> 행복합니다. 가나 초콜릿 먹으면 가나 사람 되는 거죠.
<laughs> 드디어!
야, 오버하지 마. 드디어! 근데 이게 새로운 거 같은데 이거?
가나 초콜릿! 여러분 보이시죠?
아,
초콜릿 중에서 세 개도 있어요. 아, 대박.
신기할 수밖에 없죠.
근데 뭔가 맛이 다르지 않아요?
맛이? 다를 수도 있지.
아, 대박.
역시!
대박!
광고 아닙니다. 역시 우리 고향 맛!
역시! <laughs> 고향 맛!
<laughs> 맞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우리 카카오 맛! 고향 맛!
<laughs> 카카오 맛!
뭐 하는 거야? 밀크.
어.
나 이게 되게 좋아하거든?
아, 그래? 와, 이거 말보다 뭔가 조금 달콤해요.
달라요.
다크 밀키. 처음 먹는 거라서 진짜 궁금해요.
진짜
색깔 다른 것 같은데?
먹어보자. 야, 역겹다. 너.
역시.
뭐야? 맛있는데?
괜찮은데? 와, 대박. 너무 비슷하다.
헐.
우리 고향 맛이.
아, 여러분, 솔직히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너무 달라서, 아, 진짜 소감이요. 너무 달라. 광고 아니지만 네, 추천하겠습니다.
네.
가나 초콜릿 먹어야 합니다. 반드시.
반드시 먹어야 됩니다, 여러분.
예, 가나 초콜릿 먹으면 가나 사람도 <laughs> 될 겁니다.
<laughs> 예, 우리처럼 가나 사람 돼야 됩니다.
<laughs> 가나 갔을 때도 가나에 있는 초콜릿 가져왔습니다.
예. 네.
이런 느낌이에요, 여러분. 보시죠, 여러분.
네.
이삭 입장에서는 가나에 있는 초콜릿하고 한국에 있는 가나 초콜릿 <laughs> 선택할 수 있어요?
절대로 비교하지 마세요.
<laughs> 왜요?
<laughs> 비교하면 안 됩니다.